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케이엠더블유입니다. 오늘이 케이엠더블유에 대한 네 번째 종목 점검 영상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제대로 된 양봉 만들어 주었습니다. 종가 63,000원 플러스 4.48%로 상승 마감했는데 거래량도 오랜만에 200만 주 이상 나와준 금일 장세입니다. 오늘 주가를 움직였던 주체는 외인과 기관이죠. 네, 잘 안 보이시겠죠? 자, 최근의 흐름만 본다면 외인은 지속적으로 매집 물량을 늘려가고 있고, 기관은 오랜만에 46,000주 오늘 들어와 주었습니다. 반면 개인은 오늘 매도세 보여주었는데 어찌 보면 당연한 매매 동향이라 볼 수 있겠죠. 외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해주는 모습을 보여줬던 게 사실 4월 21일 이후에 거의 두 달 만에 처음으로 기관과 외인이 동시에 쌍끌이 매수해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단 기관과 외인이 물량을 받아줄 때 조금이나마 단기 차익 물량 먹고 빠질 개인들도 나갈 물량은 나갔을 것이고, 그리고 최근에 어찌 보면 다소 지지부진한 흐름에 지친 개인 물량도 나갔을 거고요. 이해는 됩니다. 하지만 오늘 기분 좋은 상승이 나와 주었다 하더라도 여전히 저희 의견은 하반기를 기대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케이엠더블유가 상승한 이유는 5G 섹터의 순환매 아니냐라고 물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늘의 흐름은 순환 장세는 아니었죠, 사실. 볼까요? 네. 자, 기산텔레콤, 대한광통신, 오늘 시세 나와주는 그림이긴 했지만 밑에 내려보면은 반반이죠. 상승과 하락의 비율은 반반이었습니다. 순환매, 5G 섹터의 순환매 장세라고는 볼 수 없는 부분이고, 그래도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굳이 이유를 찾자면 오늘 기사들이 몇 건 있었는데, 네, 이거부터 볼까요? 네, 서울시에서 공공 와이파이 전면 설치한다, 이런 내용도 있는데, 근데 이런 건 기산텔레콤이나 이런 중소형 납품주들이 반응할 만한 이슈이고, 그 다음에 중국 대사가 중국 신인프라, 이 내용이 중요한 거죠. 신인프라 건설에 한국 기업도 참여했으면 좋겠다, 요청했다, 이런 내용인데, 중국은 아시다시피 5G에도 엄청난 인프라 투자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시기는 올해 하반기다, 이렇게까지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러한 기사 내용도 있어서 케이엠더블유가 반응한 것일까를 살펴본다면 제가 봤을 때는 직접적으로 연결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기사들은 대한광통신이나 전파기지국, 기산텔레콤 이런 종목들의 반응이 크지 케이엠더블유에 그렇게 크게 반응을 미칠 만한 사항은 아니라고 보고, 그리고 반응을 했으면 사실 개인 매수 물량이 우위를 점했어야겠죠. 결국은 애초에 저희가 두 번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세 번이네요. 세 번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하반기에 대한 실적 모멘텀이 긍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케이엠더블유 하반기를 기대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어요. 이미 케이엠더블유가 왜 5G 대장주였는지, 그리고 어떠한 투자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저희가 자세하게 언급드렸습니다. 케이엠더블유의 투자 포인트를 오늘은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말씀을 다 못 드리겠고, 케이엠더블유의 투자 포인트를 자세하게 살피고자 하신다면은 저희 5월 15일입니다. 얼마 되진 않았어요. 5월 15일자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케이엠더블유 투자자라면 꼭 봐야 할 15분 핵심 정리라고 해서 영상을 업로드 안내해드렸는데 이 영상 꼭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5G, 이걸 먼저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5G 폰을 쓴다고 해서 5G 시대를 살고 있지는 않습니다. 사실 이름만 5G이지 지난 4G, LTE 시절과 비교해서 주파수 차이가 별로 없어요. 이거 지울게요. LTE가 2.8GHz라면 지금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5G 주파수가 3.5GHz입니다. 얼마 차이 안 나죠? 근데 진짜 우리가 정말 5G 시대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28GHz의 주파수 영역대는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5G를 통해서 자율주행이든 가상현실이든 뭐든 할 수 있도록 최소한의 기준은 맞춰놔야 해요. 그래서 5G 섹터는 결코 죽을 수 없는 테마이고, 5G가 지금 개화가 되었다? 전혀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아직 개화도 본격적으로 된 게 없어요. 이제 인프라 구축하면서 기지국 눌리면서 5G의 본격적인 개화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5G 길게 보고 케이엠더블유 저희는 긴 호흡으로 바라볼 종목으로 괜찮다는 의견 드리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 미국, 일본, 그리고 한국도 5G 인프라 구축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나 마찬가지죠. 하반기부터는. 그리고 우리가 당장 앞두고 있는 시점은 올해 하반기라는 겁니다. 케이엠더블유 실적 모멘텀 하반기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고, 그리고 만드는 통신 제품부터 공급사까지 다양하죠. 이걸 또 한번 살펴볼까요?
어딨나요? 네, 여기 보시면은 케이엠더블유가 안테나, RRH, RF 부품, small cell 이러한 내용들은 이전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지금 화웨이 빼고는 삼성전자, 노키아, 에릭슨, 지티이까지 공급사도 다변화돼 있죠. 화웨이가 빠졌다고 해서 중국 시장을 놓친 건 아니에요. 지티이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배경만 가지고 있는 배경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격을 좀 여유 있게 두고 본다면 하단 57,000원, 상단 65,500원 이 안에서, 이 가격 밴드 내에서 단기적인 움직임 가져갈 테니 방망이 짧게 잡고 볼 거 아니라면 이 가격 밴드 내에서는 섣부른 판단은 하지 말고 신규 매수 관점도 이 구간 내에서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씩 모아가기엔 괜찮다고 판단하는 종목입니다. 애초부터 저희가 단타 개념으로 방망이 짧게 잡고 바라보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당장 팔아라 사라라 이런 논조로 말씀드리진 못하겠네요. 이걸 조금 확대할게요. 어찌되었든 금일 긍정적인 주가 흐름, 오랜만에 기분은 좋았고 그렇다고 해서 섣불리 이 종목을 매매 대응의 시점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정확히 이 가격은 우리가 설정한 이 가격 밴드 내에 위치해 있고 지금은 그 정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분은 좋지만 하루 등락률에 연연해 하실 필요는 없다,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케이엠더블유 네 번째 종목 점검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시다면 포털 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저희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깜빡거리고 있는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통해서 매일 아침마다 저희가 무료 추천 종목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추천 종목 안내해 드릴 때 저희가 목표가와 손절가도 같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신풍제약, 오늘은 에이비엘바이오, 신풍제약, 우, 케이씨티 이렇게 세 종목 안내해 드려서 결과는 저도 확인을 해봐야 돼요. 네, 오늘의 추천 종목 결과만 보자면 세 종목 다 목표가는 달성했네요. 자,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다양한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